오늘은 우리 가족 두 번째 캠핑 가는 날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아, 날씨 엄청 좋아요. 지금은 오전 7시 18분. 태안에 있는
태안에 가는 거야?
무슨 캠핑장이더라?
설.
석두리 캠핑장? 응. 걸로 갑니다. 서해안 고속도로 타고 가요. 오랜만에.
이어서 380m 앞
어우, 좋아 좋아. 서해대교는 7시 전에 타야 된다는 말이 있는데 아, 좀 일찍 나올 걸 그랬어요. 그래도 585 가니까 편합니다. 아, 날씨 좋아요. 거의 다 왔는데 차 충전하고요. 충전하고 올라가려고요. 아, 날씨 죽이네요. 충전하면서 간단하게 바나나 먹고 있어요. 충전하는 데 옆에 하나로마트가 있어서 하나 샀어요. 빨리 가야 되겠다. 석갱이 오토 캠핑장 도착했어요. 아우, 기대가 됩니다. 첫 가족 노지 캠핑장이에요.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맞네.
예약 안 하고 그냥 들어와도 와도 된다 그래서 왔는데 사람 별로 없다고. 아, 저렇게 숲속에 오늘은 텐트를 치고 바닷가 앞에서 조개도 잡고
안내를 종료합니다.
관리사무실 들어가 볼게요. 관리사무소에서 확인증 받고 1박에 4만 원이에요. 여기 매점도 있고요. 저쪽으로 가서 바닷가 앞쪽에 자리 한번 잡아볼게요. 좋다. 오자마자 급하게 테이블이랑 의자 먼저 세팅하고 라면 먹을 거예요. 우리 막내가 제일 좋아하는 라면. 펼쳐놓고
아, 이거 그냥 해놓고 다른 거 끌, 저기
짜잔 짠 짠 짠 라면 김치. 오.
찍지 마시고.
자, 박지는 이렇게 바다가 보이는 텐트는 제로스트 S1 갖고 왔어요. 아씨, 빵꾸. 에이씨, 개방감이 장난이 아닙니다. 천장까지 이렇게. 오, 그죠? 아, 마음에 들어요. 아, 이제 바닥만 설치하고 아, 물 들어가고 싶어요.
보낸 못난 내 기억에 행복하지 못하면 안 돼요 그대까지. 오, 난 그만.
좀 피게 해주지. 아, 담배 맛도 꿀맛입니다. 아주 좋아요. 이쪽엔 카라반이나 뭐 그런 사이트인가 봐요. 이쪽은 매장. 날씨 너무 좋아요. 이렇게 둘레길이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아, 바다 봐. 어떡해. 빨리 나가고 싶다. 아, 쉘터 갖고 올걸. 아, 벌써 조개 캐는 건가 봐요. 응? 3, 3, 5 조개를 캐고 있는 것 같아요. 아, 빨리 소리 데리고 나와야 되겠다. 와, 와, 멋있다. 아, 얘들아 어디 갔니? 얘들아. 하나 구입했어.
아, 그 뭔데? 아, 그거 저번에 산 거잖아.
3초 화로대입니다. 3초 화로대. 짠. 우선 숯을 좀 피고, 숯은
그건 안
그냥 가라고 계속 계속 그랬더니 안 하더라고.
코스트코에서 평이 괜찮길래 하나 샀어요.
깨달았나 보다.
이따 조개 캘 때 쓸 삽,
아니, 저쪽 아빠는 그 올리는 아빠는
쌀겨로 만든 착하지 하나 사고. 이게 엄청 편하다던데 처음 써봐서. 응? 상자에 들어있는 상태로
일부러 먹으러 간 거지. 아니, 아까 너무 많이 먹어서 고기 먹었어요?
여기다가 불을 붙이면 된대요. 상자에 들어있는 상태로. 숯을 좀, 칼, 코스트코 냉장 꽃갈비살, 그리고 민물장어. 숯불은 준비됐고요. 바닷가 나갔다 와서 해 먹어볼 거예요. 대박. 얘들아 여기 봐봐.
아,
서연아, 너 내일 발야구 빠지고 싶다며? 어, 밟히지 않았어? 우리 서연이 밟힌 거 같아. 바로 원래부터 뒤에. 그래? 어, 내가 살아서 그런 거야.
야, 너무 시원한 거 아니냐?
9월이잖아요. 9월인데 너무 더운 거 아니에요?
아, 대박. 좋다.
뭐, 야, 사고 어쩌고저쩌고.
뭐 잡았어? 갈매기랑 인사하고 왔어?
갈매기가 노래.
갈매기가 노래? 노란 갈매기야. 와, 하늘 봐라, 하늘. 대박.
물살이 저기 세지고 있어. 파도가.
장어 먹으러 가자!
파도가 점점 세지고 있어.
철수!
와, 나 지금이 밀물때야. 물이 막 터지고 있어요.
장어구이 스타트. 망했어요. 다 들러붙어. 꽃갈비살 맛있겠다.
응?
등심을 쌈에 싸먹다니요. 등심이 아니구나. 꽃갈비살. 서연이가 좋아하는 된장찌개도. 와사비 떨어졌어. 아.
조심해야지. 왜 그래?
오, 좋아, 좋아. 멋있어, 멋있어.
해파랑길? 해파랑길인가 봐요. 아우, 좋아요. 엄청 시원하고. 아, 근데 힘들어요. 아, 와이프랑 소주 한 병씩 먹었는데 아, 힘들어. 어우, 여기 전망대? 오. 아, 멋있죠? 참. 빨리 우리 막내가 있는 데로 가봐야 돼요. 술 먹고 취해서 한잠 자고 일어났더니 아우, 해가 져버렸어요. 캠핑장 분위기들이 아주 좋아졌어요. 하늘 이쁘네요. 아, 이놈의 전기줄. 핸드폰이 마탱이가 갔나봐요. 초점이 잘 안 잡혀. 빨리 가서 불 피우고. 아, 와이프 설거지하고 있어요. 집에서도 설거지, 나와서도 설거지. 빨리 가서 불 피워야 되겠어요.
숨을 크게 쉬어봐요. 당신의 가슴 양쪽이 저리게 조금은 아파올 때까지.
닭갈비, 코스트코 냉동 닭갈비. 민물장어 갑니다. 아까는 좀 굽다가 실패해갖고. 아, 불도 다시 피워. 가봐. 갔다 올게.
Kept me going way too slow, yeah. But it feels like destiny.
캠핑의 꽃은 불멍이죠.
Everything you and I could be.
이 활활 타는 불을 보고 있으면 아무 생각이 안 나요. 뛰어들고 싶다?
비 온다 안 다? 비 온다 안 다?
그렇게 무덥다가 이렇게 이제 시원한.
막 때리고 욕하고 이래?
핸드폰이 망가졌나? 초점이 안 잡혀요. 자, 짠!
좀
만취해. 자, 내일 아침에 또 얼마나 좋을까. 우리 막내는 벌써 들어가 있어요. 우리 뿡뿡이도 잘 자고. 오, 장어 완전 맛있어요. 오, 제가 잘 굽는 것도 좀 있지만. <laughs> 새벽에 비 내리고 아침이 밝았습니다. 아, 일출은 없지만 서해바다도 참 아침은 예쁜 것 같아요. 맥심 한잔 하고 있고요. 아, 좋아요. 파도 소리도 좋고.
물 다 녹았네.
아, 커피 냄새 좋아요. 완전 잘 내려지네 여기선. 해가 떴어요. 아침 햇살.
다들 잘 잤어요? 아침 불멍 시작. 장작 남은 거 마저 때우고 삼겹살이랑 라면 먹고 갈 거예요. <laughs> 삼겹살이지. 삼겹살과 불멍과 바다, 소나무.
할까요, 모닝 서브?
진짜 맛있게 생겼다.
모닝 라면.
뭐 한라산 볶음밥도 아니고 말이죠. 응? 라면죽.
아, 또.
빠질 수 없는 라면죽. 아. 안녕. 다음에 또 올게. <laughs> 수고하세요. 아, 좀 자유스러운 캠핑. 아, 좋았어. 9시 54분 철수합니다. 세연아, 재밌었대요? <laughs>
더워.
아쉬워서 캠핑장 한 바퀴 싹 돌면서 갈게요. 오, 좋아요. 아, 저 섬 봐. 몽환의 섬.
오, 아, 어.
그지?
모습을 드러냈네. 어? 갈매기들이 도망갔네.
갈매기들 다 없어졌네 진짜. 아, 안녕. 다음에 또 만나. 날씨 좋네요. 부천은 비 온다던데.
아, 진짜? 지금?
저런 이러고 있어야 되나? 차를 타고도 이런 길을 간다는 것도 조금, 그지?
응.
그런데
우리 뿡뿡이한테 취약한 옷이야.
잘 가주는데. 이 승용차들도 많어.
아니 근데 얘는
버스도 있고, 버스도 왔어, 버스.
아, 나는 내려주고 갈 줄 알았지.
<laughs>
야, 온 거구나. 저런 버스가 있어요?
그러니까 버스도 있고.
저건 캠핑 버스인가 봐.
아, 손 시원했어.
오, 그러네. 대박.
어? 아, 캠핑카네. 개조한 건가 봐.
캠핑카 안 같은 캠핑카네. 버스가.
300m 앞에 시속 80km 구간 단속 시작 지점입니다.
와, 구름 짱 멋있어. 대박.
아까도 멋있었는데.
여기 구름이 더 멋있어. 그지? 어, 정면 보세요, 정면. 대박.
와, 웅장하다. 아저씨다, 아저씨.
나도 빨리 가서 오토바이 타야지. 이런 날 오토바이 타야지.
비 온다며.
비 안 온대. 오토바이 타야 되는데. R90, R90.
이건 뭐야?
받침에 올려줘야 되겠다. R90, R90, R90.
찍어줘 뭐하니? 맞네. 남탕이네.
가다가 행담도 슈퍼차저에서 충전하고 올라갑니다. 예, 무료 충전이 월커인서도 많네요.